요거는 이제 아까 말했듯이 요 위에 처마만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고, 우리가 이렇게 파티션 나눌 게 아니잖아. 그 앞에 처, 요렇게.
처마를 이렇게 뺄 때 이런 느낌으로 간다.
아, 그렇지, 그렇지.
와, 이런 느낌이 나는 좀 좋네. 아, 이런 느낌 좋다.
음.
이 아늑한 느낌 이런 데서 나오네.
아, 바로 그거야. 오, 좋아. 정말 좋아. 아주 좋아.
나무 색깔도 이렇게 옅은 나무 색깔이 있고.
아, 그치, 그치.
이제 우리가 기본 계획을 잡아. 지금 바로 한번 해보자. 토지 현황 캐드 접목시키는 거. 캐드 적용하기 전에 하나, 건축 기본 계획 몇 평?
대지 면적이 일단 이백십일 평.
대지 면적이 이백십일 평, 그리고 건물 면적을 A동을 이십일 평.
음. 아, 이십일 평 정도. 음.
건폐율이 얼마나 됐지? 건폐율이 한 사십 퍼센트 나와. 계획관리지역 아이가
음.
지역이고 한 사십, 사십 퍼센트 나와. 최대
음.
사 평까지는 가능하다.
음.
지금 철근 콘크리트로 우리가 하기로 돼 있잖아.
음.
그래야 감정 가격이 나오니까 이게 평균 오백에서 오백오십에서 바뀌었거든.
음. 음.
원자재 급상승으로.
음.
그러면 육백오십에서 한 칠백, 많으면 팔백까지 가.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규모를 정하면 되겠지? 우리가 예산이 건축, 인테리어, 소품 전부 포함해서 삼억 원대.
음. 음.
그러면은 건축 자금이 대략, 아니 건축 자금 못 하겠으면 소품 가격부터야. 소품 가격이 얼마쯤 하면 되겠는데?
글쎄, 그건 아직 내가 생각 안 해봤네.
니 한 두 동 해가지고 한 오천만 원치 이상 들어가겠나?
아이, 오천만 원 못 들어가지.
소품이란 거는 굉장히 많다.
음, 어떤 거?
뭐 싱크 수정이라든지, 뭐 위에 실링팬 아까 얘기하대 라든지
음. 음. 그건 내가 한번 짜봐야 될 것 같은데. 그건 아직 나도 잘 모르겠네.
약 오천만 원으로 할게. 어, 인테리어가 원래 우리 인테리어 평당 가격 물어보면은 기본 원래 저급이 한 백, 중급이 한 백오십, 고급이 한 이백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 업자들이 얘기를 해.
음. 음. 음.
근데 건축이랑 인테리어랑 같이 하면 금액이 급격히 떨어져. 니 고깃집 해봤잖아. 그 인테리어 해야 되잖아.
음.
수도 배관 이런 거.
음. 음. 음.
그러려면 배관 바닥을 까야 돼.
음.
막 그 이상한 기타 비용이 든다고.
음. 근데 지을 때 같이 하면은, 아, 아, 아.
근데 지을 때 같이 하면 줄어든다고. 설비 비용, 전기 비용들이.
음.
통상 저급이 한, 한 육십만 원?
음. 음. 음.
중급이 한 팔십만 원?
음.
한 고급이 한 백, 한 십만 원?
음.
고급이 한 백십.
음.
많이 줄어든다고 금액이.
음.
한, 아니, 저급이 한 칠십만 원 되겠다. 칠십만 원.
음.
중급이 한 백만 원 나올 것 같아.
음.
한 백오십만 원 이렇게 잡자고.
음.
보통 이렇게 들어가.
음.
그래서 인테리어를 네가 중급으로 한다 치면 얼마야? 네가 계획하는 게 팔십 평, 이십 평, 이십 평 지을 거라고 가정하게
아, 이십 평 안 되고 비동 한 십팔 평 정도밖에 안 되지.
십팔 평
음.
정도 돼.
음.
그럼 총 합계가 얼마야? 계산해.
삼십구 평.
사십 평이라 잡자 그냥.
음.
사십 평 곱하기 중급으로 한다 했을 때 백, 백만 원 하면은 사천만 원이야.
백만 원. 음.
이게 소품하고 집기 다 한 오천만 원.
음.
하자면 더, 더 들어갈 것 같아. 한 오천만 원, 이것도 오천만 원 들어갈 것 같아. 맞지? 들어간다. 들어갈 것 같아. 네, 건축.
음.
아, 일억 팔천 정도.
음.
그러면 기타 잡비를 약 이천만 원
잡비. 음. 음.
정도 잡을 수가 있어. 이런 정도로 하면 삼억 정도 된다, 이가.
음.
한번 적용해보자. A동 이십일 평이잖아. 이십일 평을 회배수로 나눠보자고.
음.
제곱미터로.
음.
삼 점 삼 하면 돼.
음.
육십구 회배야.
음.
그러면은 건물 규모가 나오거든.
음.
십 미터에 육 미터 육십이고, 아까 육십구 나왔나?
음. 음.
십일 미터에 육 미터 육십육이고, 십 미터 폭이 육 미터 너무 좁으니까 칠 미터에 구 미터, 칠 미터에 십 미터. 아, 이거는 칠, 육 점 오에 구 점 오, 아니지, 칠 점 오에 구. 아, 이 정도 하면 되겠네.
음.
칠 점 오 곱하기 구 점 오 해볼까? 아, 너무 칠 점 오 곱하기 구 하면 되겠다. 어, 대략 이렇게 잡아보자고.
음.
그럼 라인을 칠천오백에 이렇게 이렇게 구 미터, 칠천오백에 구 미터 잡았지?
음.
이게 우리가 지을 수 있는 건물 규모야. 자, 이거를 가져가 대지로. 그리고 아까 십팔 평이었지?
음.
삼 점 삼. 오십구야.
음.
폭은 칠 점 오는 나와야 돼. 오십구니까 칠 점 오에 오, 칠 점 오에 팔. 아까 오십오였나?
오십구 점 육 정도.
아, 그럼 칠 점 오에 팔 하면 되겠네. 칠천오백에 팔천, 칠천오백에 팔천. 이렇게 본다고.
음.
이게 건물로 잡아질 수 있어. 이 건물을 들고 가. 자, 이렇게 안, 앉힐 것인가, 이게 돌려서 앉힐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돼. view가 이쪽이 낫나, 이쪽이 낫나, 이쪽이 낫나, 이쪽이 낫나.
이쪽으로 보고 가는 게 낫지.
맞지? 저, 저쪽으로.
이쪽.
이 근데 주차장 자리도 필요하다고.
음.
주차장을 한번 내가 그려볼게. 주차장 요거 두 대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 보통 이천오백에 오천이야.
음.
예? 오천. 됐지?
음.
딱 이렇게 하면 주차장이거든. 이렇게 두 대는 들어가야 한다고. 그러면 주차 자리를 여기 하는 게 낫나, 여기 하는 게 낫나? 네가 판단했을 때.
아, 여기가 낫지. 길 크기 때문에.
이쪽이 위에 길이니까 여기가 나.
음.
여기?
음.
이렇게 잡았어. 그럼 view가 이쪽이 낫다 그랬지. 이거를 로케이션에서 약간 이게 좀 떨어지자. 아예 구도가 각이 안 나오네. 구십 도가 안 되는 것 같다, 맞지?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지금 앉을 수가 있는 상황이야. 근데 아까 전에 그 아이디어를 봤을 때 마당이 이리 들어와야 된다고. 내가 봤을 때는 이 미터, 이백오, 이천오백, 삼천 정도 띄워야 되겠네. 앞에 처마하고 일 미터는 공간이 있어야 되니까, 맞지?
음.
이게 처마고, 이게 통로, 이게 통로가 될 것이고, 수영장 폭이 얼마나 되면 좋겠노? 보통 삼천에 삼, 삼천에 사천 뭐 이런 식이지. 삼 미터에 사천 뭐 이런 식. 니는 사람이 몇 명 들어갔습니까?
뭐 최대 인원 사 인이니까 뭐 어차피 네 명이 다 들어가서 물에 놀고 이러지 않을 테니까.
음, 삼 미터?
독채.
삼 미터? 사천. 잡아볼게. 조경이 아까 있더라고. 우리가 조경을 여기 좀 해줬으면 좋겠어. 조경 공간이 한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이게 굉장히 넓어져. 일단 안 그래?
아, 그렇지.
수영장을 이렇게 빼고, 수영장이 한 사 미터, 삼 미터? 삼천오백? 삼 미터? 사 미터?
그
삼 미터 너무 크던 것 같다. 삼천오백, 아니 폭 삼 미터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폭을?
이렇게 될 것 같아. 그리고 길이가 여기서 일 미터는 조경이 됐으면 좋겠고, 그러면은 여기서 길이가 한 오 미터는 돼야 되나?
아, 그 정도는 돼야 돼.
이렇게 돼야 돼. 그러면 수영장이 이렇게 형성이 된다고. 그러면 통로가 될 거고, 입구가 될 거고.
음, 음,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집이 만들어진다고.
음. 대략적인 이런 느낌이지.
무슨 말인지. 여기가 통로가 되는데 이건 지우고, 이건 좀 작아질 수밖에 없겠네.
음,
할 수는 있겠다, 야. 똑같은 그거면 복사 붙여넣기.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그럼 여기 딱 이렇게 들어가긴 해.
음,
그러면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고 계획을 한번 짜보자고. 우리가 방의 구조를 옆으로 빼. 대략 이렇게 나와.
음,
근데 이게 건물 중심선이 돼야 되거든.
음,
건물에는 중심선, 바깥선, 안선이 있는데 건물 벽체가 보통 이백이야.
음, 음.
이백.
이백이라면 이십 센티미터를 말하는 거지?
이십 센티미터.
음,
그러면은 중심선 기준으로 우리가 잡는다고 항상.
음.
이백, 이백 이런 식으로.
그럼 양쪽에 십씩 가야겠네.
그렇지.
음,
이런 식으로 도면을 작성을 해.
음. 순간 얘도, 방금 순간 얘도 어땠- 어땠는데?
중심, 아, 아, 빨랐다. 중간으로 가져가야 된다고. 이게 무슨 말인가 이해했나?
음, 음, 음. 아, 이 지금 끝난 이 선들이 벽의 중심이 돼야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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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딱 가운데. 그래서 양쪽으로 십씩 하면은 이백이 된다.
그, 그래야 계산을 할 수가 있어, 목수들이.
음, 음,
중심선을, 우리가 집이잖아, 이거는.
음.
중심선을 이렇게 꺼. 됐지?
이백이면 한 어느 정도 되나? 한, 요- 한, 한 요 정도 되나?
이십 센티미터. 이거 두 개.
음,
이게 십 센티미터. 내가 이게 담배를 피는 이유가 있다고.
음.
이게 자란 말이야.
아, 아, 여기 자가 있네.
아, 그래? 음, 봐봐.
이십 센티미터.
딱 십 센티미터.
아, 그렇네. 아, 벽 두께가 요 정도가 되는구나. 벽 두께가 굉장히 두껍네. 한 요 정도네.
아, 원래 다 그래. 어, 기본이야.
와, 진짜.
건물이 이렇게 쓴단 말이야.
음,
건물에 이렇게 쓰는 건 이해했지.
음,
그럼 여기는 건물이야.
음.
이렇게 만들어서 나무를 세우는 거야. 폭, 이게 두, 두께가 구십이 되는 나무 있잖아.
어디? 아, 음.
이런, 아, 나무 문을 세우는 거야.
나무문.
그러면은 약간 느낌이 좋아.
아, 좋네. 아, 느낌 좋아. 느낌 좋다.
괜찮지?
음.
뭐 이렇게 가면 좋지 않을까?
아, 이쁘네.
옆모습 봤을 때 바닥에서 천오백 원 올라와야 되겠지? 천오백 원 올라오는데 이런 다리?
오작교 건너가듯이.
이해했나?
음,
다음 주에 촬영할 거는 오늘까지 만들어 놓은 그 영, 그 도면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협의한 사항을 반영한 거를 넣어드리고.
음. 오케이.
오케이.